절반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김치만 뚝배기에다 돌려 담았는데 다섯 개씩 했거든요. 음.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거의 동일하게 만들었어요.
서울은 전골에 들어갈 김치쌈에 만족한 모습입니다.
언니 양념 천천히 하세요. 아직 멀었어요.
네.
충북은 고기에 곁들일 보쌈 속의 양념을 시작합니다.
아우, 이 고춧가루가 왜 이렇게 맵지? 고춧가루 너무 매운데?
가져와서 넣었던 고춧가루가 청양고춧가루였던 거예요.
고춧가루가 너무 매운 거야. 음.
충북은 고춧가루를 잘못 선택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고수의 경장들도 저렇게 하는데 아, 저 자리가 좀, 좀 떨리는가 봐요, 그게.
언니 시간 많아 괜찮아.
응?
걱정하지 마. 시간 많아 걱정하지 마.
응, 응, 응.
빨리 와. 몇 분 남았어요?
아니. 깨소금, 참기름, 깨소금.
한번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요리가 뭐 잘 될래나.
어, 큰일 났다.
물을 씻어서 다시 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추가 재료를 가져온 충북.
배하고 밤을 더 까서 넣었어요. 그럼 좀 이제 좀 매운맛이 없어지니까.
서울은 멸치와 다시마로 만든 육수를 전골에 넣고 끓일 준비를 합니다.
자, 이제 오 분 안에 요리 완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 분입니다.
이제 서둘러 마무리를 지어야 합니다. 청양고춧가루를 실수로 잘못 선택한 충청북도. 매운맛이 강한 보쌈 속을 백김치로 돌돌 말아 썰어냅니다.
떡이 흰떡이 있었어요. 그래서 흰떡을 좀 예쁘게 이렇게 홀쭉하게 놓으려고 생각합니다.
충북은 삶은 보쌈고기를 불에서 내려놓습니다. 보쌈고기를 익히기엔 길지 않은 시간. 과연 돼지고기는 맛있게 익었을까요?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잡내가 전혀 없고 부드러운 맛 그 자체였어요.